콘서트 엠디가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. 저는 진짜 몇 개 안 시켰어요. 큰 거 먼저 보면 요거 피켓 하나 있고요. 단체로다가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음, 너무 이쁜데? 음, 가까이서 이렇게 이거를 가져가서 사진 찍으려고요. 요거 응원봉 키트 이거예요. 응원봉 가져와서 해볼게요. 이거 트레카 여섯 세트. 저번에는 교환을 다 못 구했지만 이번에는 교환을 다 구하려고 샀습니다. 응원봉 가져왔습니다. 음. 이렇게 꽂는 게 하나 있고요. 여기 춘향이가 있어요. 음, 포장이 다 돼 있네. 음, 이렇게. 음, 오, 춘향이 괜찮은데? 한번 껴볼게요. 여기는 이렇게 그냥 빼면 되고, 여기 튀어나온, 튀어나온 부분을 위로 해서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대신에 춘향이를 끼워주면 짜잔! 오, 귀여운데? 이거 뭔가 제 생각에는 다, 다음 콘서트나 이럴 때는 또 다른 춘향이 말고 다른 거 나올 것 같잖아요. 뭔가. 오, 괜찮은데? 그 다음에 여기, 이제 콘서트 갈 때는 여기에다가 이 줄을 다시 여기 밑에 끼우면 될 것 같아요. 오, 생각보다 예쁜데? 세워둘 수는 없지만 생각보다 예뻐요. 트레카깡 해보겠습니다. 슬리브를 먼저 준비해주고 한번 뜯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, 돈이 나왔다. 어, 안 보이나?
어, 도훈이, 오, 단체! 드디어 단체가 나왔어요. 단체, 네, 신유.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두 번째. 둘, 셋. 오, 단체 또 있다. 오, 도훈이. 오, 도훈이. 뭐지? 경민이. 그 다음에, 오, 단체. 어, 저번에 단체 진짜 하나도 안 나왔는데, 어, 이번엔 나와서 너무 좋다. 일단 지금까지는 겹친 거 아무것도 없어요. 다음. 하나, 둘, 셋. 어, 신유. 어, 영재. 영재. 어, 단체 또 있다. 단체. 음, 신유. 오, 좋아. 다음. 하나, 둘, 셋. 지훈이네요. 오, 오, 영재. 한진이, 지훈이. 어, 골고루 다 나온 것 같은데. 근데 제 목표는, 제가 여섯 세트를 산 이유는 단체랑 영재랑 도훈이 거를 모으려고 산 거거든요. 그래서 아마 부족한 건 교환을 구할 수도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경민이 있고요. 짠! 어, 영재 또 있네? 영재, 지훈이, 경민이. 그래서 오늘 교환가를 올려볼 예정입니다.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마지막! 하나, 둘, 셋. 어, 단체! 어, 단체 다 나온 것 같아. 어, 영재 또 있다. 영재, 경민이, 단체. 오, 단체 다 나왔어요. 스페셜이 하나도 없네? 아닌가? 스페셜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. 아닌가? 아, 이게 스페셜이네요. 영재 스페셜만 세 개 나왔어. 교환을 구해볼게요. 저, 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자면, 일단 나이 순대로 보여드릴게요. 어, 진짜 골고루 나왔다. 제 생각엔 그 셀카가, 셀카가 스페셜인 것 같거든요? 이 뒤에 보면은 여기에 숫자 나와 있잖아요. 이게 몇 번째 사진 그거예요. 그래서 일곱 개 다 모으면 다 모은 거. 신유, 신유, 두 장, 도훈이, 두 장, 영재, 하나, 네 장. 근데 네 장 중에 세 장이 스페셜. 그 다음에 한진이 한 장, 지훈이 두 장, 경민이 세 장, 마지막 단체. 해서 단체는 다 모았어요. 짠!